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요, 중국 딥시크 쇼크, 유리기판 관련주 갭 하락, 오히려 지금 눌림목의 기회다. 딱 이때 긁어 담으세요라는 주제로 영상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시장에서 지금 AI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떠오르는 이 중국 딥시크 이야기, 그리고 이 유리기판 관련주하며 지금 SKC잖아요. 그래서 SKC와 함께 주목받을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은 이 대표적인 기업, 그 종목을 하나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따라서 지금 중국 딥시크와 이 유리기판 시장에서 이 전체적인 이야기를 정리해드리고, 그리고 또 좋은 종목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설명드리기 전에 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 이 구독 버튼이 조금 부담스럽다 라고 하신다면 그 옆에 요 엄지손가락 버튼, 요 좋아요 버튼 요것만 먼저 한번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서 가장 최근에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딥시크 논란입니다. 이 딥시크 논란을 정말 간단하게 압축을 해서 말씀드리며, 최근 들어서 지금 좋은 AI 만드는 지금 4개의 요소가 있는데요. 크게는 알고리즘, 그리고 데이터, 전력, 연산 이렇게 4가지가 있습니다. 요게 이 좋은 AI를 만드는 4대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까지 미국의 기업들은, 이 빅테크 기업들은 이 연산의 양을 늘려야 이 좋은 AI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엄청난 규모의 지금 이 데이터 센터를 투자를 하면서 엄청난 비용이 또 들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중국의 딥시크라는 기업이 엄청나게 큰 규모의 GPU를 보유하고 있지 않더라도 이 훌륭한 AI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최근에 이 딥시크를 통해서 증명을 하게 되면서 이 알고리즘을 잘만 조절을 하면 더 훌륭한 AI를 싸게 만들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고, 이 좋은 제품 이 딥시크를 내놨죠. 그러다 보니까 이 미국에 있는 빅테크 기업들이 이 과도한 투자가 좀 문제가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시장에서 솔솔 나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더 이상 이 데이터 센터 이 연산 규모를 키울 필요가 있을까? 요거에 대한 의문이 굉장히 많이 돌았는데요. 이 의문이 사라지는 사건이 최근에 나왔습니다. 바로 지금 이 딥시크가 혼자서 어떻게 잘 만드는 줄 알았더니, 독자 개발한 줄 알았더니 까고 보니까 지금 오픈AI 소스 요거를 베꼈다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오픈AI가 이 미국 실리콘밸리를 충격에 빠뜨린 중국 AI 인공지능 스타트업 이 딥시크의 이 자사 데이터, 그러니까 오픈AI의 데이터 도용 여부에 대한 이 조사에 착수에 들어갔습니다. 정리를 하면 지금 중국의 이 딥시크라는 기업이 혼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든 게 아니라 이 오픈AI의 지금 자료를 베껴서 만들었다라는 내용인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복수의 중국 기반 기관들이 지금 자사의 오픈AI의 지금 AI 도구에서 이 대량의 데이터를 빼내려고 하는 여러 시도를 목격했다라고 하면서 이 증류 과정을 통해서, 여기서 이 증류 과정이라 그러면 이 데이터를 빼오는 과정이죠. 이 증류 과정을 통해서 이 자체 모델을 훈련하기 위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이 오픈AI의 지금 이 소스를 빼서 이 딥시크를 현재 만든 모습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딥시크가 이 중국만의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중국이 너무 과도한 거 아니냐, 너무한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돌기 시작했습니다.
실제 지금 이 딥시크라는 기업도 지금 엔비디아의 GPU를 사용을 하기도 했고요. 결국에는 데이터 자체도 이 오픈 AI 걸 뽑아다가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딥시크의 독보적인 능력이 맞냐라는 의문이 현재 시장에 굉장히 많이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빅테크 관련 기업들 이렇게 딥시크 논란이 되면서 특히나 지금 엔비디아 주가가 이렇게 쭉 빠졌는데요. 갭하락을 쭉 보여주었죠. 근데 폭락을 했다가 이 추가적인 하락을 더 보이지는 않고 반등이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이 논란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왜냐면 지금 트럼프가 이 중국이 결국 이 데이터도 뺏어간 거고 결국에는 엔비디아, 미국의 엔비디아 GPU를 사용을 해서 이 AI 딥시크를 현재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엔비디아가 이 중국에게 추가적인 수출을 못하도록 곧 규제를 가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돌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중국의 지금 딥시크의 AI 모델이 전 세계 기술 산업에 큰 충격을 안긴 가운데 이 트럼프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의 AI 반도체의 대중 수출, 그러니까 중국에 수출하는 규제를 추가로 검토하는 것으로 현재 알려졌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이 기존 규제를 조금 우회를 했어요. 기존 규제를 우회해서 이 저사양 중국용 칩까지 엔비디아가 현재 중국한테 수출을 하는 거, 요거를 차단하려는 의도로 좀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H20 칩 요걸 지금 중국 수출 토제 품목에 포함되도록 하는 방안이 현재 논의 중인 핵심인 건데요. 따라서 이번 규제안의 최종 결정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지만 너무 늦어질진 않을 것 같은 게 이미 직전 정부죠. 이 바이든 정부에서도 한번 검토가 된 바 있어서 일단 트럼프 행정부의 인사 배치 요게 지금 막 끝나면요, 바로 이 규제에 대한 내용이 추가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규제가 시작되면 이 엔비디아의 매출도 지금 타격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 되고 있는 건데요. 이 엔비디아의 중국 매출 규모가 한 10% 정도 됩니다. 뭐 싱가포르까지 하면 한 30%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의 지금 매출 요 30%가 적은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매출에 요 타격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지금 엔비디아 주가라든지 뭐 지금 이 증시가 흔들릴 지속될 가능성이 현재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따라서 지금 빅테크 기업들에게도 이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인 건데요. 그래서 슬슬 이 빅테크 기업들이 새로운 AI를 증명을 해야 될 때가 현재 다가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어떤 혁신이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상황에서 이 네 가지 요소 중에 크게 지금 이 두 가지 정도에서 혁신이 크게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알고리즘 있잖아요. 여기서 지금 혁신이 먼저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 중국이 했다는 건 이 미국은 이 딥시크 있잖아요. 이거 지금 미국 걸 다 베껴서 오픈 AI 걸 베껴서 했기 때문에 뭐 요쪽에는 크게 어렵게 혁신이 일어나기는 어렵진 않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AI 시장이 커짐에 따라서 AI는 이 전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전력이 현재 많이 부족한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뭐 지금 뭐 원전 얘기도 나오고 뭐 소형 원전 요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들 중에서 가장 크게 주목을 받을 건 이 전력 그리고 이 연산 부분의 혁신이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걸 떠나서 애초에 AI가 현재 구동이 되려면 이 AI 반도체가 또 필요한 거잖아요. 물론 이 전력도 필요하지만 AI 반도체가 좀 먼저입니다. 그러면 가장 이 효율적인 AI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게 가장 키포인트인데 이 최근에서 지금 떠오르고 있는 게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술이 바로 이 유리기판입니다.
왜냐하면 유리기판은 이 높은 내열성이라든지 매끄러운 표면, 우수한 유전 특성, 그리고 높은 내화학성 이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유리기판이 지금 AI 반도체에 너무 적합해요. 완전 적합합니다. 추가적으로 이 기존의 반도체 있잖아요. 기존의 반도체 이 실리콘 웨이퍼를 쓰는데 그 실리콘 웨이퍼보다 근본적으로 유리기판의 원가가 더 쌉니다. 정리를 하면 이 AI 반도체에 적합한 유리기판이 이 원가도 현재 싸고 이 높은 성능을 또 낼 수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이 실리콘 반도체, 실리콘 웨이퍼보다 더 유리기판이 효율적이다라는 거죠. 그로 인해서 앞으로 유리기판은 더욱더 현재 많이 주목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유리기판을 만들 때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수많은 장점들도 있지만 가장 중요해야 될 게 뭡니까? 그게 뭐냐면 지금 유리기판은 물리적인 힘에 좀 약하거든요. 이 약한 유리에 또 구멍을 내서 이 AI 반도체를 만들어야 되는데 유리가 현재 잘 깨지다 보니까 안 깨지게 구멍을 뚫는 기술, 요게 현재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면 이 TSV 공정이라 그래서 이 구멍을 현재 뚫는 공정이 굉장히 좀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요. 기존의 이 실리콘 기반의 반도체는 비교적 이렇게 TSV 이 구멍을 뚫는 게 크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유리기판을 뚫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앞으로 이 유리기판이 상용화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공정들이 쭉 있겠지만 특히나 지금 이 TSV 요 공정이 가장 중요한 기술로 떠오를 가능성이 현재 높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지금 관심 종목에 넣어야 되는 것이 이 TSV 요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유리기판 관련해서 유리기판의 구멍을 뚫는 이 TSV 공정을 잘하는 기업이 지금 국내에 있을까라고 찾아봤더니 이 직접적으로 이 TSV 공정을 하는 국내 기업은 사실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TSV 공정에 사용되는 이 특수한 소재, 지금 이 특수한 물질들을 뿌려서 이 TSV 공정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주는 이 소재를 공급하는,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이 찾아보니까 국내 기업들 중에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이냐, 그게 어떤 기업이냐, 이거 바로 한번 다시 말씀드리기 전에요. 요즘같이 어려운 시장 상황에서 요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이 주식하시는 분들이 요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요, 보통 뭐 때문입니까? 이 종목 선정을 잘 못하기 때문인 건데요. 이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제가 좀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얼마 전부터 운영을 하고 있는 요 종가 베팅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 드릴 건데요. 자, 이 100% 무료 종가 베팅 방에서는 매일 장마감 전에 이렇게 종가 베팅 종목들 쭉쭉쭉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뭐 지난번에 잡아드린 종목들은 뭐 시간 관계상 넘어가고 가장 최근이죠. 지금 2월 6일 목요일 날 지금 3시경에 말씀드린 어떤 종목 SOS랩, 그리고 필옵틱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인스코비까지 이렇게 세 종목 잡아드렸는데요. 이렇게 세 종목 잡아드리고 나서 2월 6일 다음 날이죠. 2월 지금 7일 금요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SOS랩 제가 이렇게 2시 54분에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 날이죠. 2월 7일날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SOS랩 요 종목이죠. SOS랩인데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2월 6일 목요일날 지금 종가 12,780원 요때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2월 7일 금요일날 지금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장중 고가 16,420원 약 28.4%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 종가 베팅방에서 이런 종목들 알아가셔서 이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또 어떤 종목 말씀드렸죠? 이 필옵틱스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2월 6일 3시 전에 이렇게 장마감 전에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그럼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2월 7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필옵틱스 요 종목이죠. 제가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2월 6일 목요일 날 지금 종가 38,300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잡아드리고 나서 지금 다음날 주가 어떻게 움직였죠? 장중 고가 44,950원 약 이렇게 17.3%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어떤 종목도 말씀드렸죠? 지금 2시 58분에 인스코비 요 종목도 지금 마지막 종목으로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그럼 인스코비 요 종목도 지금 주가가 다음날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언제 잡아드렸습니까? 2월 6일 목요일날 종가 1647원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2월 7일 금요일날 지금 어떻게 움직였죠? 장중 고가 2085원 약 26.5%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종가 베팅방에 들어오셔서 이 종가 베팅 종목 알아가셔서 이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자, 그런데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주식시장의 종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아요. 근데 뭐 정말 이런 이슈라든지 아니면 지금 뭐 추가적으로 이 수급이라든지 이런 종가 베팅 종목 잡아드린 SOS랩 이런 종목처럼 이런 이슈들 그리고 이렇게 수급을 보면서 이 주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을 뽑는다는 건 사실 조금 어렵거든요. 하지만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높은 확률로 이렇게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만 선별을 하고 또 선별을 해서 이 종가 베팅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공유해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뭡니까? 이 중장기 매매일까요? 아니죠. 바로 뭐예요? 지금 단타 매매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어떤 종목이 되었건 그냥 쭉 끌고 가는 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왜냐면 지금 이 하루하루 시장이 오르냐 내리냐 요걸 예측한다는 건 뭐 사실상 지금 불가능에 가깝잖아요. 당장 뭐 최근에도 이렇게 갭하락 나왔다가 갭상승하고 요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요런 걸 예측한다는 건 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당장 다음 시장이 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단 하나 확실한 건 이 지금 같은 구간은 쭉 빠진 이 과매도 구간이고요. 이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사실은 절대 변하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뭐 테마성으로 움직인 종목들 제외를 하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이렇게 지수와 마찬가지로 쭉 우하향을 했죠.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종목을 쭉 보유하고 계셨다면 뭐가 커졌습니까? 이 손실은 상당히 커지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을 쭉 끌고 가는 시장 상황이 절대 아니에요.
뭐 그냥 기술주 정도 한두 개 정도 이렇게만 끌고 가고 요 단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시장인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 상황이 지금 이렇게 테마가 이렇게 순환매로 돌면서 매일매일 지금 이렇게 테마로 순환매가 돌고 있죠. 결국에는 지수가 이렇게 안 좋더라도 갈 놈은 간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 가는 놈을 공략을 해서 짧게 이렇게 수익 보고 빠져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더욱 여러분들이 요 단타 매매로 지금 시드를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같은 시장은 이 오전에 짧게 한 30분 정도만 집중하고 이 수익을 챙기면 되는 시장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단타로 한 5%, 또 그리고 10% 또는 뭐 그 이상 챙길 종목들 제가 이 100% 무료 종가 베팅방을 통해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린다는 거고요. 여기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 단타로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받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질문들 많이 주세요. 저도 이 종가 베팅 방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저도 이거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들 많이 주시는데요. 그 방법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누구나 전부 다 여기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건데, 자, 번호 하나 잠깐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010-6718-7793 이쪽으로 종가 베팅의 줄임말이죠. 종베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부 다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뭐 돈 받고 이러는 거 아니니까 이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좋아요 버튼까지 한 번씩 꼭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쪽 번호 6718-7793 이쪽으로 종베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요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종가 베팅방에 들어오셔서 매일 이런 좋은 종목들 여러분들 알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이 단타로 시드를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말씀을 이렇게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지금 이 TSV 공정에 사용되는 요 소재를 공급하는 국내 기업이 누구냐 바로 말씀드리면 이 YC캠입니다. 이 YC캠은 현재 이 반도체의 두께를 줄이고 이 성능을 향상시키는 유리 반도체, 이 유리기판용 이 특수 폴리머 유리 코팅제와 이 구리도금 공정용 포토레지스트 개발을 현재 완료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YC캠이 이 유리기판 공정에서도 이 핵심적인 소재 공급자로서 현재 기여할 가능성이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리기판 그리고 이 TSV 공정 이 핵심 소재를 공급하는 YC캠 요 종목 한번 주목해 보시면서 이 유리기판의 대장주죠. 이 SKC 지금 공략을 할 때 같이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런데 기술력 자체는 지금 YC캠보다는 이 SKC가 현재 핵심이죠. 다만 이 YC캠도 현재 SKC와 같이 한번 움직일 수 있다라는 설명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SK향은 아니지만 최근에 이 삼성전기에서 이 유리기판을 현재 만들려고 준비 중인 건데요. 추가적으로 지금 유리기판 관련해서 이 삼성향, 이 TSV 관련 기업이 있는데 이 종목도 현재 같이 보시면 좀 괜찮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돼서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이 어떤 기업이냐 요거 말씀드리면요. 뭐 다 아시는 종목이겠지만 이 필옵틱스입니다.
기존에 뭐 지금 유리기판에서 이 TSV 소재 요게 중요하다라는 거 인지를 하셨죠. 제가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으니까. 따라서 지금 이 TSV 공정이 현재 굉장히 중요한데 이 TSV 소재 관련해서 떠오르는 기업이 SK향으로는 아까 YC캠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 국내 TSV 공정 장비를 삼성에게 납품하는 이 필옵틱스가 현재 주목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요 두 개 기업 필옵틱스 그리고 어떤 기업이죠? YC캠 요 두 종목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 가져보시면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 이런 투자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현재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YC캠 요 종목 한번 주가를 한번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최근에 이렇게 쭉 급등세를 보였죠. 하지만 이 연휴 동안에 이 중국의 딥시크 논란이 나오면서 지금 이렇게 갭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 SKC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갭하락을 보여주었죠. 거의 흡사한 차트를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SKC도 이렇게 버텨주었고 YC캠 요 종목도 지금 같이 이렇게 갭하락을 했지만 이 버텨주는 모습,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2월이잖아요. 2월 동안 잘 지켜보시면서 이 눌림목이 조금 더 나올 거라고 현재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 눌림목이 나올 때 한번 공략해보는 전략 현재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SK향은 아니지만 아까 말씀드린 이 필옵틱스 있잖아요. 이 삼성향인데 요 종목도 지금 같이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필옵틱스 요 종목이죠. 요 종목은 지금 갭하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까 YC캠이나 지금 SKC 이게 갭하락을 할 때 이 필옵틱스도 지금 갭하락을 했지만 잘 버텨주고 올라오면서 이 약보합으로 현재 이렇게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유리기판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필옵틱스 요 종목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YC캠 요 종목 그리고 SKC 요 종목 한번 유리기판 관련해서 잘 주목해 보시면 유리기판 관련 투자를 할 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구독 버튼이 만약에 안 되면 그 옆에 엄지손가락 버튼, 좋아요 버튼만 한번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